가을은 등산하기 참 좋은 계절이죠. 높고 푸른 하늘 아래 모든 풍경이 눈부시게 보이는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인왕산은 여러 코스가 있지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길은 인왕산 둘레길과 자락길을 따라서 올라가는 코스예요. 오늘의 등산 코스는 경복궁역 일 번 출구에서 출발합니다. 사직단 담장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인왕산 단군성전이 보여요. 우리 민족의 시조 단군왕검을 모신 곳으로 단군성전 또는 백악전이라 부릅니다. 이 사당은 원래부터 이곳에 있었던 건 아니고 해방 이후인 천구백육십팔 년에 처음 세워졌다고 하네요. 단군성전을 나와 도로를 따라 올라가면 황학정에서 활쏘기를 즐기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황학정 자리에는 원래 조선시대 무사들의 궁술 연습장인 등과정터가 있었다고 해요. 인왕산을 뒤로하고 멀리 과녁을 명중시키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조선시대 무사들의 연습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인왕산 둘레길에서 본격적인 등산로 입구까지는 걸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요. 서울 시내에 이런 곳이 있었나 구경을 하며 걸으니 전혀 지루하지 않았어요. 인왕산 둘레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 호랑이 동상이 있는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인왕산 정상으로 가는 입구가 보여요. 청와대와 경복궁을 지키는 호랑이 동상이라고 하네요.
오른쪽은 인왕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고 왼쪽이 코스모스 길이에요. 이 길은 등산 초보도 걷기 편하고 무엇보다 코스모스를 보면서 걸을 수 있어서 정말 추천하는 코스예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코스모스 꽃밭. 성곽길을 따라 빼곡하게 피어있는 코스모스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남산타워와 코스모스를 담아도 예쁘고 성곽과 함께 담으니 운치 있습니다. 독립문에서 인왕산 정상으로 가는 이 구간은 짧지만 이렇게 흐드러지게 핀 코스모스를 감상하며 걸을 수 있어서 좋아요. 분홍색, 하얀색, 색색깔의 코스모스가 하늘하늘 바람에 따라 흔들립니다.
Combien euh, Ouais, c'est ça. Genre, si tu penses qu'il est en tort, combien euh, il va, il va devoir payer et pourquoi? Et ça, c'est super intéressant parce que tu te rends compte que euh, même en étant victime, si tu participes à encourager la personne à devenir plus violente, tu
성곽 위의 고양이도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쉬어가는 평화로운 오후네요.
아, 근데 그거 딴 얘기하다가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걸요?
길을 걷다가 잠시 뒤를 돌아보니 이렇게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인왕산 바위와 코스모스가 함께 보이니 작품 사진이 따로 없네요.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코스모스를 보며 가을을 즐기기 너무 좋았습니다.
군사적인.
파란 하늘 아래 펼쳐진 코스모스 꽃밭, 걷기에 딱 알맞은 온도까지 아름답게 핀 꽃을 보니 괜스레 마음이 들뜹니다.
다시 들어왔던 길로 나가서 인왕산 정상으로 움직였습니다. 하늘이 너무 예쁜 날이라 높은 곳에 올라가서 경치를 구경하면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인왕산 정상까지는 계단과 오르막길을 지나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가파르지는 않아서 등산 초보에게도 무리 없는 코스입니다. 계단이 끝나면 다시 한양도성 성벽을 따라 걸어갑니다. 옛 성곽초소의 흔적도 보이고요. 성곽길을 따라 걷다 보면 서서히 드러나는 서울의 전경. 산 위를 향해 구불구불 올라가는 성벽이 운치 있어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숨이 차오르고 지칠 때면 잠시 가던 길을 멈추고 뒤를 돌아봅니다. 불어오는 시원한 가을바람을 느끼며 경치를 즐기다 보면 피로가 가십니다. 서울 시내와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환상적인 전망이 매력적이네요. 정상에 다다를 때쯤 바위가 많이 보이기 시작하고 가파른 계단이 나오는데 이 구간만 지나면 크게 힘들지 않아요. 범바위 입구는 길이 좁아 한 줄로 다녀야 하다 보니 길이 막히네요. 손잡이에 의지해서 힘겹게 올라가면 서울의 파노라마 뷰가 펼쳐집니다.
왜?
잠시 바위 위에 앉아 숨을 고르고 흐른 땀을 식혀봅니다. 서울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경치가 일품이네요. 인내의 발걸음 끝에 마주한 멋진 뷰. 멀리 청와대 푸른 기와도 보이고요.
남산타워도 손에 닿을 듯 가까이에서 보입니다. 미세먼지가 없는 맑은 날에 가면 이렇게 선명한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바위를 지나면 인왕산의 진짜 정상이 보입니다. 인왕산 특유의 바위산의 위엄이 느껴지죠. 산이 발 아래 있는 듯 합니다. 단풍이 드는 가을에는 풍경이 더 아름다울 것 같네요. 정상으로 올라갈수록 하늘과도 가까워집니다. 기차바위에 올라가기 전 인왕산 약수터 방면으로 내려갔습니다. 나무 데크길이라 다른 코스에 비해 등산 초보도 내려가기 편한 길입니다. 무엇보다 길이 산속에 파묻혀 있지 않고 개방되어 있어서 경치를 감상하며 내려가기 좋았어요. 걷는 내내 멋진 뷰가 보이니 산행의 재미를 느끼기 좋은 코스죠. 가다 보면 가운데에 구멍이 숭숭 뚫리거나 기괴한 모양의 바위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인왕산은 대부분 화강암으로 뒤덮여 있어서 풍화작용으로 인해 독특한 형상을 한 바위가 많다고 하네요. 인왕산 약수터에서 수성동 계곡 쪽으로 방향을 잡고 계속 내려갑니다. 산 안쪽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과 숲냄새를 맡으며 걸어봅니다.
수성동 계곡은 겸재 정선의 그림에도 등장하는데 조선시대와 크게 달라지지 않은 풍경을 지금도 볼 수 있습니다. 계곡 물소리가 크다고 하여 수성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름이 무색하게 지금은 물이 많이 말랐지만 수묵화 같은 풍경을 즐기며 쉬어가기 좋아요. 도심 속에서 자연의 숨결을 만끽할 수 있는 인왕산 등산 코스 걸어보세요.